일단 이걸로 한번 해볼까? <laughs> 야, 이겼다! <laughs> 자, 이제 손님 맞을 준비를 해야겠죠? 이거 <laughs> 내가 갈라고스 돌 때 느꼈는데 룬 preset 한번 꼬이면은 복구하기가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One of my 애정캐 린다! 오, 린다. 나의 린다. 우리 엠마존 내가 연구소 열었었죠? 빗뱀깨 없나? 불사제와 빛가루다 뉴비를 살리네. 엠끼리? 끼리끼리 엠끼리? 드디어 우리 엠끼리가 빛을 보는 날이 왔나? 속비의 딜러라. 그러면은 빗뱀 거를 줘야 되는데 이건? 호호. 자네 재밌구만. 같이 가세. 암리치인가? 아, 맞다. 얘도 재밌어 보이는데 내가 안 키웠다. 후후후. 용감한 뉴비들의 친구 우리 암페어리. 단일 타겟. 자네 킹능성 있어 보이는구만. 함께 가세. 됐다. 지금 preset에 있는 거 다 나눠줬죠? <laughs> 야, 투력순으로 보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 처음 본다. 와. 일단 이걸로 한번 해볼까? Hello, Winter Glint. Good to see you in here, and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빰빰. 다시는 참새를 무시하지 말아라. 아, 안돼. 오, 좋아. 아주 시의적절한 무적. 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비키를 죽여줘, 제발. 오! 이길 수 있다. <laughs> 야, 이겼다. <laughs> 난 가능성을 보았다. 도발러 하나, 회불러 하나, 무적러 하나. 아하. Hold on. 보여줘! 린다! 보여줘! <laughs>